아이들이 있대. 근데 어떤 아이들이냐면 다른 아이들보다 뛰어나기를 원하는 아이들이 있어. 아이들이 다른 아이들보다 뛰어나기를 원한대. 그 다음에 manifest, 드러내 보이는 거, 분명히 보여주는 아이들이 있대. 뭘 보여주냐면 의심스러울 만큼 맹렬함을 보이는 그런 아이들이 있대. 근데 뭐에 있어서? 맹렬, 맹렬하대. 그러니까 열심히 한다는 거죠. 뭐에서? 능가하려는 노력에 있어서. 똑같은 거죠. 뭘 능가한다는 거야? 당연히 뭘 능가해? 다른 친구들을 능가한다 이 말이야. 다른 친구들 능가한다. 다른 친구들을 능가하려는 그런 노력에 있어서 의심스러울 만큼 맹렬함을, 강함을 드러내 보이는 그런 아이들이 있다고. 흔히 징조가 있대. 부풀려진 야심의 징조가 있대. 부풀려진 야심의 징조가 있어요. 어디에서? 그러한 노력에서. 그러한 노력이 뭐야? 남들보다 뛰어나려는 거, 남들을 능가하려는 그러한 노력에 있어서 부풀려진 야심의 징조가 있다고. 근데 이 징조는, 부풀려진 야심의 징조라는 건 쉽게 간과된대, 무시된대. 왜 무시되냐면 <clears throat> 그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be accustomed to, 익숙하기 때문이야. 뭐에 익숙해? 야심을 야심을 뭐로 봐? 좋은 걸로 봐. 긍정적인 것으로, 미덕으로 여기는 데 익숙하고, 그 다음에 또 뭐에 익숙하냐면 자극하는 것에 익숙해. 아이를 더욱더 노력하도록 자극하는 것에 익숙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그러한 노력에 있어서 부풀려진 야심의 징조가 이게 쉽게 무시된다고, 간과된다고. 좋은 걸로 보니까. 잠깐만, 지금 이게 오타거든. 여기에 be accustomed to, 이 to는 전치사야. 뒤에 뭐 써야 돼? 명사 써야 되는데 동사 to 번 동명사 써야 돼. 맞아? 그러면 지금 regard라는 동사 원형 썼단 말이야. 지금 이거 틀렸다고. regarding이 돼야 돼. 오케이? 여기도 봐봐. 잠깐만. Be accustomed to and be accustomed to야. 맞아? 그러면 이 to는 전치사이기 때문에 반드시 뭐 써야 돼? 동명사 써야 돼. 그래서 stimulating 써야 한다. stimulating 써야 한다고. 여기 써놨어요. 여기 be accustomed to ing 또는 똑같은 말이야. be used to ing. 이 accustomed 대신에 used to 써도 돼. 근데 그렇게 과도한 노력을 한다는 건 이건 보통 나쁘대, 실수래. 왜냐하면 그 아이의 발달은 아이의 발달이 뭐뭐로 시달리기 때문이야. 너무 많은 야심 때문에. 너무 많은 야심으로부터 시달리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노력을 열심히 하는 거, 너무 과도한 노력을 한다는 건 실수라고.
어떤 swollen ambition, 이 부풀어오는 야심은 만들어내는데 긴장 상태를 만들어요. 그 긴장 상태가 그 아이가 견딜 수 있어. 잠시 동안은 견딜 수 있는 긴장감이야. 잠시 동안은. 근데 하고 싶은 말이 여기야. But 하지만 하지만 inevitably 불가피하게 피할 수 없이 있을 거야. 징후가 있을 거야. 어떤 징후? 긴장감이 어떻게 되는데? Is growing too great. 너무 크게 되는 그런 징후가 있을 거라고. 그럼 아이가 못 버틴다고. <clears throat> 잠시 동안은 견디는데 결국에는 너무 커져가지고 못 견딘다 이 말이야. 그 아이가. 그 아이는 쓴데 너무 많은 시간을 써 집에서 그의 책을 가지고. 그리고 그의 다른 활동들은 그 아이의 다른 활동들은 뭐한대? will suffer. 방치될 거래. 시달릴 거래. 잠깐만. 지금 이게 너무 많은 시간을 보낸다는 게 책을 가지고 노력을 엄청 많이 한다는 거죠. 노력을 엄청 많이 해. 그러면 다른 활동들이 방치된다. 다른 활동들이 방치된다고. 뭔 말이야 저게? 친구 만나 안 만나? 친구 안 만난다 이 말이에요. 그런 아이들은 흔히 피한대. 다른 문제를 피해. 오로지 뭐 때문에? 열망 때문이야. 앞서려는. 학교에서 앞서려는 그런 열망 때문에, 오직 이런 열망 때문에 다른 문제를 피해버린다. 똑같은 말이죠. 뭐 때문에? 이 열망 때문에. 그 아이들의 <clears throat> 학교에서 앞서려는. 잠깐만. 굳이 또 나누자면 맞는데 앞서다는 게 능가하다 이거죠. 앞서다는 게 능가하려는. 그러니까 친구를 능가하려는, 친구보다 앞서려는 그런 열망 때문에 다른 문제를 피한다. 근데 우리는 전적으로 만족할 수가 없대. 뭐에 대해서? 그러한 발달에 대해서. 그런 발달이 뭐야? 친구 만나 안 만나? 안 만나는 거. 내 자식이 친구 안 만나는 거. 그런 발달을 만족해? 만족하지 않아? 만족하지 않는다고. 우리는 부모 입장에서. 왜냐하면 그 아이가 cannot thrive. 그 아이가 잘 살 수 없기 때문이야. thrive. 번영하다, 번창하다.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clears throat> 신체적으로 잘 자랄 수가 없기 때문이야. 뭐 하에서는? 그러한 상황 하에서는. 그런 상황이 어떤 상황이야? 친구 안 만나는 상황. 공부하느라. 과도한 야심과 야망과 이 경쟁심은 아이의 긴장과 불균형을 초래해서 정신적, 신체적 발달을 방해한다. 친구 안 만난다고. 됐나요?
어법. 이 who는 뒤에 동사 나왔으니까 주격 관계 대명사. 야도 주격 관계 대명사. 그러니까 일 번, 이 번이야. 뭔 말이야? 야도 야를 꾸민다고. Children은 단수야, 복수야? 아이들, 복수죠. 그러니까 are 써야 되고, 얘도 마찬가지로 선행사가 복수이기 때문에 want, 그다음에 manifest 동사 s 붙이면 안 된다고. 여기 wants, manifest 하지 말라고. 그런 노력에서도 부풀려진 야심의 징조가 있대. 근데 이 징조를 설명해주는, 수식해주는 관계대명사야. 뒤에 보니까 <clears throat> be 피피 수동태 동사 나왔어. 주격 관계대명사. 그러니까 이거의 선행사는 정확하게 야. 부풀려진 야심이 간과하다, 간과되다. 야심이 간과되는 거, 무시되는 거니까 be 피피 수동태. 그 다음 중요한 단어 이거. 단어로 보면 돼 그냥. Be accustomed to, be used to. 근데 중요한 건 to ing, to ing야. 이 to가 전치사이기 때문에 아까 이야기했어. Be accustomed to regarding이 돼야 돼. regard 하면 틀리다 이 말이야. 그대로 써있으면 틀려. 동명사 써야 돼. 마찬가지로 병렬이 그러니까 be accustomed to죠. Be accustomed to. 이 to하고 그리고 이 to가 지금 병렬이라고. 오케이? To regarding and to stimulating 써야 돼. 당연히 여기서 <clears throat> t로 e로 끝나면 e를 ing로 붙일 때 그러니까 e를 지우고 붙여야죠. 뭐뭇으로 인해 시달리다 suffer from. 반드시 from 있어야 돼. 이거 없으면 안 돼. 그다음 이 위치는 뒤에 목적어 없네. 뭐야? 목적격 관계 대명사. 그래서 이 중요한 단어 bear라는 게 지금 뭔 뜻이야? 곰이야? 곰이야, 곰? 아니, 스펠링은 똑같은데 지금 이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이죠. 이 bear는 지금 뭔 뜻이야? 참다, 견디다는 뜻이야. 어떻게 보면 여기 endure 써도 되죠. bear 대신에 endure, 견디다. 그 다음에 이 that은 뭐야? 이 that은 지금 동격의 접속사 that이다. 절대 여기 which도 안 되고 where도 안 돼. 관계대명사 which, 관계부사 where 안 된다고. 잠깐만. 아까 좀 이야기했었나? 잠깐만. 아니.
아이들은 복수라고. 그러니까 avoid s 붙이면 안 돼. 그다음에 중요한 단어 on account of, 뭐뭐 때문에. because of하고 똑같죠. 또는 due to 있죠. due to. due to 써도 되고 because of, due to 또는 owing to. 오케이? 쓸 수 있어야 되고요. eagerness 단어 eagerness 열망. 그다음에 우리라는 게 지금 이 그런 발달, 내 자식이 아이랑 친구들을 안 만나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만족감을 느끼는 상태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만족감을 유발하는 거야, 느끼는 거야? 느끼는 거니까 satisfied. 그러니까 만족하지 못한다. 만족할 수 없다. 만족될 수 없다. ing 하지 말라고. 그다음 단어 이거 thrive. 잘 자라다, 번영하다, 번창하다. 아이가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잘 자랄 수가 없다고. 지금 이 부사가 mentally and physically라는 부사가 여기는 이 동사를 꾸미죠. 부사가 동사를 꾸민다고. 형용사 쓰면 안 된다고. ly 있어야 한다고.